여름철이면 빠질 수 없는 과일 참외. 노란 껍질과 달콤한 향, 한입 베어물면 입안 가득 퍼지는 시원함이 여름의 피로를 잊게 해줍니다. 하지만 알고 계셨나요? 이 참외에도 우리가 잘 모르는 건강 비밀과 주의점이 숨어 있다는 사실을요. 참외는 수분 함량이 매우 높아 갈증 해소에 도움을 주지만 의외로 당분도 적지 않아 혈당 관리가 필요한 사람에게는 양 조절이 중요한 과일입니다. 또한 참외 껍질 속 영양 성분, 씨앗의 건강 효과 등 많은 사람들이 놓치고 있는 숨은 효능도 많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참외의 영양 성분, 주요 효능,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할 점, 그리고 건강하게 먹는 비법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지금 참외를 좋아하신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보세요. 당신의 여름 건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참외는 박과에 속하는 여름철 대표 과일입니다. 길쭉한 타원형의 노란 껍질, 얇은 흰 줄무늬가 특징입니다. 백지당 약 31kcal, 칼로리가 낮아 부담 없이 먹기 좋습니다. 참외의 수분 함량은 약 90% 이상입니다. 무더운 여름 땀으로 잃은 수분을 빠르게 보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칼륨이 풍부해 체내 나트륨을 배출하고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C 함량도 높습니다. 항산화 작용으로 면역력 강화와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베타카로틴 역시 풍부해 시력 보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참외의 당도는 평균 8에서 12브릭스입니다. 포도당, 과당이 주성분으로 에너지 공급이 빠르고 단맛이 강한 편입니다. 이 때문에 당뇨 환자는 섭취량을 주의해야 합니다. 씨앗에는 불포화 지방산과 식이섬유가 들어있습니다. 적당량 섭취하면 장 운동을 돕고 배변 활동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껍질 역시 플라보노이드가 있어 항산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참외는 신선도가 빠르게 떨어지므로 구입 후 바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보관 시에는 신문지에 싸서 냉장 보관하면 조금 더 오래 갑니다. 하지만 너무 차게 먹으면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주요 효능. 첫째, 갈증 해소와 체온 조절. 참외의 수분 함량은 90% 이상입니다. 더운 여름에 몸속 수분을 빠르게 채워 갈증을 해소하는 데 탁월합니다. 수분은 체온 조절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땀으로 손실된 체액을 보충해 열사병 같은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운동 후 참외를 섭취하면 체온이 빠르게 정상으로 회복되고 피로감도 완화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참외는 여름철 농촌 작업자, 야외 근로자들에게 자주 권장되는 과일입니다. 둘째, 혈압 조절과 부종 완화. 참외는 칼륨이 풍부합니다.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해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고염 식습관이 많은 사람에게 이 작용은 매우 중요합니다. 칼륨은 체액 균형을 유지해 부종 완화에도 유익합니다. 고혈압 환자가 참외를 적당히 섭취하면 혈압 관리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장 질환이 있어 칼륨 배설이 원활하지 않은 사람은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셋째, 항산화 작용과 면역력 강화. 참외에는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이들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줄입니다. 항산화 작용은 노화 지연과 면역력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C는 백혈구 기능을 활성화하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또한 상처 회복 속도를 높여 여름철 자외선 손상에도 대응합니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O로 전환되어 눈 건강과 피부 건강에 기여합니다. 이 때문에 참외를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가 촉촉해지고 자외선으로부터 보호받는 데 도움됩니다. 넷째, 소화기능 개선과 변비 예방. 참외의 씨앗과 과육에는 식이섬유가 있습니다. 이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참외에는 소화를 돕는 효소도 있어 기름진 음식 후에 먹으면 속이 편안해지는 효과를 줍니다. 다만 너무 많은 양의 씨앗을 먹으면 복부 팽만감을 유발할 수 있으니 적당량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다이어트와 체중 관리. 참외는 100g당 31칼로리에 불과한 저열량 식품입니다. 포만감을 주면서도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 식품으로 좋습니다. 수분이 많아 포만감을 빨리 느끼게 하고 지방이 거의 없어 체중 감량 식단에 자주 포함됩니다. 참외의 단맛이 식욕을 충족시키면서 간식 욕구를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단 한 번에 과다 섭취하면 당분 섭취가 늘어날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나눠 먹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여섯째, 눈 건강 보호. 참외 속 베타카로틴은 황반 변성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망막의 기능을 돕고 야맹증 예방에도 유익합니다. 특히 스마트폰, 컴퓨터를 자주 보는 현대인에게 베타카로틴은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또한 비타민C는 안구 모세혈관 건강에 기여해 시력 저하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됩니다. 일곱째, 피부 미용 효과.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 수분은 피부 탄력과 수분 공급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수분이 풍부해 체내 수분 상태를 개선하고 항산화 물질이 피부 노화를 늦추어 맑고 투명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게 돕습니다. 여름철 자외선 노출이 심한 시기에는 참외 섭취로 비타민C를 보충하면 피부 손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참외는 갈증 해소부터 항산화, 소화, 피부 건강까지 다양한 효능을 가진 여름철 보약 같은 과일입니다. 하지만 효능만 보고 무분별하게 섭취하기보다는 개인 상태에 맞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섭취 시 주의사항. 첫째, 당뇨 환자의 주의. 참외는 수분이 많아 혈당 영향이 적다고 오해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참외의 당도는 8에서 12브릭스 수준으로 생각보다 높은 편입니다. 포도당과 과당이 빠르게 흡수되기 때문에 당뇨 환자는 과다 섭취 시 혈당이 급상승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 상태에서 참외를 많이 먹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다른 식품과 함께 먹어 혈당 상승 속도를 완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위장이 약한 사람. 참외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 위장이 약한 사람에게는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냉장 보관한 참외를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나 노약자 역시 섭취량을 적당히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신장 질환 환자. 참외는 칼륨이 풍부한 과일입니다. 칼륨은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되지만 신장이 약한 사람, 특히 만성 신부전 환자는 칼륨이 몸에 쌓여 고칼륨 혈증 위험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심장 박동 이상 같은 심각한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신장 질환 환자는 참외를 섭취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넷째, 씨앗 섭취 주의. 참외 씨앗에는 식이섬유와 불포화 지방산이 있지만 많이 먹으면 복부 팽만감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껍질과 씨앗을 모두 먹는 것은 가능하나 반드시 깨끗이 세척한 뒤 소량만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섯째, 보관 및 위생. 참외는 껍질이 얇고 수분이 많아 쉽게 상할 수 있습니다. 실온에 오래 두면 부패 속도가 빨라지고 세균 번식 위험이 커집니다.
구입 후 바로 냉장 보관하고 가능하면 2, 3일 내에 먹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또한 껍질에 농약이 남아있을 수 있으므로 깨끗이 세척 후 섭취해야 합니다. 가장 건강한 섭취법. 첫째, 적정 섭취량. 참외는 하루 한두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당분 함량을 고려하면 한 번에 많이 먹기보다는 나누어 먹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특히 당뇨 환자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사람은 한 번에 반 개 이하로 섭취하고 식사와 함께 곁들이는 편이 안전합니다. 둘째, 식사 후 간식으로 섭취. 참외를 공복에 많이 먹으면 혈당 급상승과 위장 자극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식사 후 간식으로 섭취하면 혈당 변화를 완화하고 포만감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운동 직후 수분 보충용으로 섭취하는 것도 갈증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셋째, 껍질과 씨앗 활용법. 참외 껍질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껍질을 깨끗하게 세척해 주스나 스무디에 함께 갈아 넣으면 영양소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씨앗 역시 불포화 지방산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소량을 섭취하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단, 과다 섭취는 피하세요. 넷째, 참외 요리법. 참외는 그냥 먹어도 좋지만 샐러드, 주스, 피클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참외와 오이, 토마토를 곁들인 여름철 샐러드는 비타민과 수분 보충에 좋습니다. 꿀과 레몬즙을 곁들여 만든 참외 주스는 피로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다섯째, 보관법. 참외는 상온에서 빨리 상하기 때문에 구입 즉시 냉장 보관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신문지로 감싸서 냉장고에 넣으면 수분 손실을 줄이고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단, 너무 차갑게 보관한 참외를 바로 먹는 것은 위장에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상온에서 10분 정도 둔 후 먹는 것이 좋습니다. 함께 먹으면 좋은 영양제 및 건강보조식품. 비타민C. 참외 자체에도 비타민C가 있지만 여름철 땀으로 손실이 커서 추가 보충이 유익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C 보충제와 함께 섭취하면 항산화 효과가 배가 되고 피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오메가3 지방산. 참외의 칼륨 성분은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고 오메가3 지방산은 혈중 지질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함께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 관리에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에게 유용한 조합입니다. 식이섬유 보충제. 참외의 식이섬유는 수용성 위주입니다. 추가로 난소화성 식이섬유 보충제를 함께 섭취하면 장 건강 개선과 변비 예방 효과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 야채 섭취가 부족한 사람에게 좋습니다.
유산균. 참외는 소화에 도움이 되지만 유산균 보충제와 함께 섭취하면 장내 환경이 더욱 좋아집니다. 여름철 더위와 스트레스로 장 기능이 약해질 때 효과적입니다. 함께 피해야 할 보충제. 참외는 칼륨 함량이 높은 과일입니다. 칼륨 보충제를 동시에 섭취하면 고칼륨 혈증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뇨제 복용 중인 사람은 칼륨 농도가 쉽게 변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이처럼 참외는 기본적으로 건강에 유익한 과일이며 비타민C, 오메가3, 식이섬유, 유산균 등과 함께 섭취할 때 효과가 커집니다. 단, 개인 건강 상태에 따라 전문가와 상담 후 보충제를 선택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요약 정리. 참외는 여름철 대표 과일로 수분 보충과 체온 조절에 유익합니다. 칼륨과 비타민C가 풍부해 혈압 관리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베타카로틴이 함유되어 눈 건강과 피부 미용에 긍정적이며 식이섬유가 소화를 돕고 변비 예방 효과를 제공합니다. 낮은 칼로리 덕분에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가치가 큽니다. 그러나 당뇨 환자는 혈당 상승 가능성 때문에 섭취량 조절이 필요하며 냉장 보관한 참외를 과다 섭취할 경우 복통이나 설사 위험이 있습니다. 신장 질환자 역시 칼륨 수치에 유의해야 합니다. 참외는 하루 한두 개 정도를 식후 간식으로 나눠 먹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껍질과 씨앗도 깨끗이 세척해 활용하면 영양을 더할 수 있습니다. 함께 먹으면 좋은 영양제로는 비타민C, 오메가3, 식이섬유, 유산균이 있으며 칼륨 보충제와는 병용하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건강한 한 끼 푸드앤서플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